프랑스 파리에서 남쪽으로 삼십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비리 샤티용의 르노 스포츠 F1 본사. 르노가 세계 최고의 자동차 경주대회 포뮬러원 F1 출전 차량의 엔진 개발을 위해 별도 설립한 이곳에 들어서자 최고 출력 칠백오십 마력짜리 르노 비에이트 엔진이 굉음을 내며 작동하고 있었다. 엔진에는 수십 개의 선이 어지럽게 꼽혀 있었고 사람 몸통만한 파이프들이 빨갛게 달아오른 배기 파이프에서 뿜어내는 배기가스를 빨아들였다. 이 회사 홍보 책임자인 나탈리 피엉세트 매니저는 이달부터 시작하는 F1 자동차 경주에 투입될 엔진을 실제 서킷을 도는 것처럼 시뮬레이션 테스트를 하는 것이라며 이틀 반인 예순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이천오백 킬로미터를 일절 고장 없이 달려야 테스트를 통과한다고 설명했다. 엔진 downsizing의 선도 역할 르노 스포츠 F1은 르노가 F1 경주용차에 탑재되는 엔진만을 연구, 개발하기 위해 천구백칠십칠 년 설립했다. 일만 제곱미터 규모의 건물에서 이백오십 명의 연구 인력이 엔진 설계 및 작동 테스트 등을 진행하고 있다. 하나의 F1 엔진 개발에 들어가는 비용은 연간 천억 원 정도다. 파스칼 프리드만 엔진 설계 담당자는 엔진 크기는 줄이면서 출력은 유지하는 downsizing 기술은 F1을 통해 르노가 선구적으로 연구했고 그 기술은 양산차로 이어진다고 강조했다. 그는 대외 규제가 엄격해지면서 현재 이 점 사육 기통 엔진을 내년부터 일 점 육사 기통 엔진으로 줄이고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하는 기술도 생산차 개발에 쓰일 것이라고 전했다. 이곳에서 축적된 엔진 기술은 르노 테크노센터에서 양산화한다. 여의도의 오분의 일 크기인 백오십만 제곱미터 대지에 건물 면적 사십이만 오천 제곱미터로 유럽 최대 규모의 자동차 연구소 중 하나다.
일만 천여 명의 연구 인력이 이곳에서 일하고 있다. 투티에르 총괄 책임자는 오일 제네바 모터쇼에서 공개되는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에스유브이 인 캡처를 비롯해 전기차 트위지와 조에, 차세대 하이브리드 카까지 모두 이곳에서 개발한다고 설명했다. 르노의 삼십육 년째 F1 마케팅. 르노는 F1에 참가하고 있는 전체 열두 개 팀 중 레드불, 로터스 등 네 개 팀의 엔진을 공급하고 있다. F1의 전통적 강자인 이탈리아 페라리 세 개보다 많다. 레드불이 이천십에서 이천십이 년 삼 년 연속 시즌 우승컵을 차지하며 르노 엔진의 위력을 입증하고 있다. 타디에 투티에르 아시아 태평양 홍보 총괄 책임자는 세상에 르노라는 자동차 브랜드를 알리고 위상을 높이는 가장 파급력이 큰 수단이 F1이라며 르노가 시장 확대에 주력하고 있는 인도와 중국, 러시아, 브라질 등 신흥시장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F1 덕분이라고 설명했다. F1 경제효과 삼조 원. F1은 올림픽, 월드컵과 함께 세계 삼 대 스포츠로 꼽힌다. 연간 총 스무 개 국가를 돌며 치르는 경기를 세계 구억 명이 시청하며 경기당 발생하는 경제적 효과가 삼조 원에 달한다. 르노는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삼십육 년째 F1의 엔진을 공급하고 있다. 투티에르 홍보 책임자는 르노 엔진을 탑재한 차량이 총 열한 차례 시즌 우승컵을 차지했다며 자동차 본연의 달리기 성능에 집중하는 것이 르노의 철학이고 여기에 가장 잘 부합하는 이벤트가 F1이라고 말했다. 파리 최진석 기자 이스크러 행평 닷 컴.